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잠시 멈추어 우리 삶의 본질적인 질문 하나를 마주하고자 합니다. 위대함이란 과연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를 통해 그 울림을 표현해 주시고 이 메시지가 필요한 다른 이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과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는 모든 분들의 삶에 주님의 평화와 축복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인생은 결코 쉽게 살도록 설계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편안함만을 추구하도록 만들어진 여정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위대한 일을 성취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앞에는 자신만의 고유한 사명과 운명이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반드시 깨어야 할 내면의 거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절제, 즉 훈련입니다. 이제 이 훈련이라는 가치를 선택의 문제가 아닌 당신의 디엔에이 일부로, 당신 존재의 핵심으로 받아들여야 할 때입니다. 자기 절제는 당신이 목표한 바를 이루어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당신의 신체적인 단련에서부터 정신적인 성숙, 더 나아가 한 명의 온전한 인간으로 성장하는 모든 과정의 근간이 됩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단련하십시오. 길이 어렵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십시오. 도전이 거세다고 해서 주저앉지 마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일은 결코 없어야 합니다. 그 누구도 당신의 길이 쉬울 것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세상에는 당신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당신에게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다고, 당신은 의지가 약하다고, 당신에게는 필요한 기술이나 정신력이 부족하다고 속삭일 겁니다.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당신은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은 반드시 가져야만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결국 갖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지금이 그 순간입니다. 당신이 선택한 그 길은 애초부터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쉬운 길, 편한 길만을 원합니다. 하지만 저는 감히 당신에게 요청합니다. 그 험난한 길을 선택하십시오. 누구도 가려 하지 않는 그 길로 과감히 걸어가십시오. 저는 당신이 더 치열하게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당신 스스로를 한계까지 밀어붙이기를 바랍니다.
당신 내면을 더 깊이 파고들어 숨겨진 잠재력을 끌어내기를 바랍니다. 싸움이 닥쳐왔을 때 그 싸움을 정면으로 뚫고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마침내 당신이 일어서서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마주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자기 자신에게 하는 거짓말을 멈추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당신에게 하는 거짓말에 더 이상 휘둘리지 마십시오. 당신이 되어야만 하는 바로 그 사람이 되십시오. 이전에는 세상 누구도 본 적 없는 유일무이한 존재가 되십시오. 당신은 쉬운 길을 바라는 위치에 있지 않으며 그래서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세상 어딘가에는 최고가 되기를 갈망하는 사람, 가장 치열한 노력가가 되기를 자처하는 사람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이 승리할 것입니다. 그들은 성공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엄청난 노력을 쏟아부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옆 사람보다 두 배, 세 배 더 열심히 일해야 한다는 것을 압니다. 그들은 고된 노력 없이는 그 어떤 성공도 없다는 진리를 온몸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고된 노력을 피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을 끌어안으십시오. 분노나 비참함 때문에 억지로 하지 마십시오. 그 과정을 즐기십시오. 일이 힘들다면 당신이 더 강해지면 됩니다. 상황이 거칠다면 당신이 더 강인해지면 됩니다. 그 고통과 역경 자체를 기꺼이 받아들이십시오. 이것이 제가 사는 방식이고 저의 존재 이유이며 앞으로도 제가 살아갈 모습입니다. 이제 모든 변명을 옆으로 치워버리십시오. 변명거리를 찾는 사람의 눈에는 언제나 그럴듯한 변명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변명은 당신이 원했던 나약함을 정확히 선물해 줄 것입니다. 아, 헬스장은 너무 힘드니까 가기 싫어. 아침에 일어나는 건 너무 피곤해. 난 아침형 인간이 아니야. 땀 흘리는 건 싫어. 일하기 싫어. 난 원하지 않아, 원하지 않아, 원하지 않아. 언제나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게으름을 당신의 동반자로 삼고 변명을 당신의 친구로 삼는다면 과연 얼마나 멀리 갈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당신은 부정적인 목소리가 당신에게 재능이 없다고 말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당신은 부정적인 기운이 당신을 둘러싸도록 허락했습니다. 당신은 의심과 두려움이 당신의 삶을 통제하도록 방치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은 그 수많은 변명들이 당신의 꿈과 가능성을 서서히 죽이도록 내버려 둔 것입니다. 힘듭니까? 그것을 감당하십시오. 도전적입니까? 그것과 맞서 싸우십시오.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보십시오. 수많은 사람들이 안주하고 포기하고 쉬운 길만을 찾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들의 일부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당신의 모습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 위해 그들처럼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버리십시오. 모두가 잠들어 있는 그 시간에 당신은 깨어 일하십시오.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말하며 포기할 때 바로 그 순간이 당신이 나서야 할 때입니다. 당신은 땅 위에 굳건히 서서 당신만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당신은 다음 단계로 그리고 그 너머로 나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이 의심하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멈추고 주저앉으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다시 일어나십시오. 만약 당신이 홀로 남은 최후의 일인이라면 그냥 당당하게 서 있는 그 한 사람이 되십시오. 당신은 기꺼이 한 걸음 더 나아갈 준비가 된 사람입니까? 당신은 당신의 안전지대 밖으로 뛰쳐나와 스스로를 밀어붙일 준비가 되었습니까? 인생은 공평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그 자체로 선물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심장은 뛰고 있고 당신의 뇌는 기능하고 있으며 당신의 두 눈은 세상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 밖으로 나가 당신의 삶을 위해 싸우십시오. 비록 정말 하기 싫을 때라도 그것이 반드시 해야 할 일이라면 해내야만 합니다. 육체적으로 지쳤습니까? 물론입니다. 저도 지칩니다. 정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만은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육체가 한계에 다다르기 훨씬 전에 정신이 먼저 포기하고 맙니다. 당신은 나약한 상태로 연약한 마음으로 위대함이 저절로 피어나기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잠에서 깨어나십시오. 당신의 꿈 위에서 잠자는 것을 멈추십시오. 당신의 열망을 외면한 채 잠자는 것을 멈추십시오. 당신의 뜨거운 열정 위에서 잠자는 것을 멈추십시오. 우리 앞에 놓인 이 수많은 역경들을 우리는 어떻게 마주해야 할까요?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면 뚫고 나아가야 할까요? 당신에게는 포기할 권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삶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당신이 숨쉬는 모든 날은 당신이 살아갈 또 한 번의 기회입니다. 당신이 숨쉬는 모든 날은 당신이 세상에 변화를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당신이 숨쉬는 모든 날은 당신이 바로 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저는 당신이 세상 앞에 당당히 나서서 당신 안에 얼마나 특별하고 독특한 무언가가 있는지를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때 당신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하룻밤 사이에 일어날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일은 결코 없습니다. 최고의 당신이 되기 위해서는 당신의 최선을 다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최선이 모두 소진되었을 때 그것을 다시 일깨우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고개를 드십시오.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나십시오. 그것이 당신이 해야 할 일의 전부입니다. 계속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위대함은 하룻밤 사이에 오지 않습니다. 위대함은 혹독한 노력을 요구합니다. 자, 이제 그 위대한 노력을 시작할 시간.